아, 오늘 뭐 있지?
만원이 또 와가지고 아니 이야기가 된 것만 좀 했으면 좋겠는데.
아니, 이거 찾으면 뭐 해주잖아. 오, 센스, 센스. 오.
이야기가 된 걸 좀 해줬으면 좋겠어.
아니, 등김에 형님 한번 보자, 이거 그냥.
아직 구성이 완벽하지 않은데 이거 또 털릴 것 같은데 니한테.
완벽하던데, 봤는데. 아니, 네, 봤어, 봤어. 그러면 우리 1번 친구. 야, 이거는 뭐 메이커만 봐도 되겠다.
제일 유명해. 야마시타 스이헤이라고 수평인데 난리납니다. 유즈리 tinsel 사이즈도 딱 2.5로 준비했어.
이거 좀 기네.
저렴한 것들도 있지.
아, 이런 거 기본적으로 이런 게 있어야지.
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있다.
아, 수평.
수평 액션이 나와야지 얘들이 반응을 빨리 해요.
아. 그 다음에 우리 좀 컬러풀한 친구.
작은 삼봉을 또 준비했지.
그 다음에 이 친구는 좀 신기하네. 투명이네.
크리스탈 액이라고 이것도 많이 쓰는 거고.
작년에도 괜찮았어.
계속 꾸준히 나가던 건데 이제 수급하기가 힘들어가지고 아마 이번에 다 팔면 다시 어찌 될지 모르겠어요 이게.
아. 흰색 수평. 근데
작은 사이즈 큰 거는 한치 때 많이 썼는데.
이건 거의 기본이라 가지고 이게.
그렇지. 근데 여기서 알아두셔야 되는 게 이 세 개 지금 랜덤으로 칼라 나가야 됩니다.
아, <laughs> 아, 이 세 개 중에 하나.
이 세 개는 맞는데 이 종류들에서 칼라가 랜덤으로 나가야 돼.
아, 컬러.
최대한 이 칼라로 준비하는데 그럼 개수가 너무 작게 준비가 될 수가 있어서 재고가 확보가 되면 지금 보여드린 이 칼라로 다 갈 거고, 너무 재고가 확보가 안 된다 이러면 같은 제품의 다른 칼라로 나갈 수도 있습니다.
형님, 너무 안 나가는 컬러 그런 거 안 돼?
그런 거는 절대 안 넣지.
맞지, 맞지?
안 나가는 건 나도 싫어. 안 나가니까.
우리 약간 그 하고 욕먹는 거 싫어하잖아.
나 진짜 싫어.
맞지?
어차피 손해보고 안 하고 남지도 않는 거 그렇게 하고 갑자기 말이 안 나온다.
아, 그니까 칭찬이라도 받아야지.
너무 열받아가지고.
왜? <laughs> 형님, 이거는 뭐지?
이게 수평 왕눈이라고 있는데 6개인데 아니 종류가 다 그래 안 돼.
이건 다 줘? 안 돼?
그래서 이 중에 5개를 드릴 거예요. 안 겹치게.
이 중에 다, 오케이.
6개인데 5개를 드릴 거예요. 6개 다 드리려니까 개수가 이게 안 되더라고.
근데 이거는 꼭 넣어줘. 이거 빼면은 조금 그렇다.
알겠어. 이거 네가 썼을 때 잘 됐다 했잖아, 맞지?
아, 이거 미쳤어.
금액도 저렴한데 이게 성능이 되게 좋아요.
아, 이거 진짜 미쳤어.
그래가지고 얘도 랜덤입니다, 칼라가. 근데 칼라가 9가지인가 있는데 다 잘 나가는 칼라밖에 없어요.
응.
그 중에서 나가는 거라서 이거는 뭐가 잘 나갈지 고르기가 힘들더라고 솔직히. 그래서 랜덤입니다. 이거는 오빠이스트인데 말랑말랑한 거 오빠이스트라고 불러요. 쭈꾸미랑 갑오징어라고 오빠이가 안 될 거라는 생각을 안 해야 될 것 같아요. 원래 오빠이는 화살촉 오징어에 쓴다고 전부 다 생각을 했었는데, 그래서 나는 현지의 감을 살려서 무조건 잘 될 것 같아.
잘 될 것 같은데? 아, 이건 약간 현지 낚시방 사장님 추천.
히든 카드. 그렇지, 그렇지. 금액도 지금 원래 7,000원인가 하는데 특가로 4,000원 팔고 있단 말이야. 얘도 칼라 랜덤입니다. <laughs> 이게 재고가 확보가 안 됩니다, 사장님.
형님, 그래도 알지? 퀄리티는 똑같아야 돼.
아, 퀄리티는 똑같아.
아,
칼라도 잘 나가는 것만 넣을 거예요, 어차피. 애자를 소개했나?
애자는 뭐 애자가 애자 아이가 이게?
애자가 애자지. 근데 미니 애자라고 이 헤드가 조금 더 작아.
아, 그래?
쭈꾸미가 잘 올라탈 수 있게. 대다수의 쭈꾸미들이 이런 애자에 더 가깝게 생겼잖아.
그러면 이 특징은 이 애자 요거 진주 같은 구슬 이게 작다는 거네.
조금 더 작아. 미니야.
아, 이렇게 해가지고 그거 어디 있지?
이렇게. 이게 금액을 다 내 공책에 다 계산을 했지. 이래가지고 이게.
그럼 재미없지.